제목으로 우리 송선호 목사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아보아주고 이튿날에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막 주인에게 주며 가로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구비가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의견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가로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목사님 주셔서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음, 우리의 심령들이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들을 열, 열게 하셔서 아, 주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이렇게 풍성히 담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 오늘 저희들이 보게 되는 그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알고 있고 또 우리 세상에 있는 사람들도 알고 있는 그러한 그 이야기입니다. 이게 단순한 윤리의 문제인가라고 할 것, 윤리의 문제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아, 생각하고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좀 읽어봐야 되는데요. 이 본문의 말씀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대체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는가? 그냥 착하게 선한 사람을 어려운 사람, 어려운 사람을 그냥 도와주는 이 사마리아인을 본받아라. 이 말은 맞는 것 같기는 한데, 과연 이렇게 윤리적으로만 그 한쪽만을 치우쳐서 봐야 되는 문제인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오늘 좀 고민 좀 하고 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이거를 교부, 그러니까 우리 그, 그 사도들이, 사도들이 이제 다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교부들이 이렇게 계셨을 때 이 해석들을 굉장히 알레고리칼하게 해석을 했습니다. 풍유적으로 해석을 했다는 거죠. 여행자를, 아, 여행자는 이건 아담이다. 그 선한 사마리아인은 그리스도다. 여관은 교회다. 뭐 이런 식으로 단어 단어 하나를 이렇게 상징적으로 그 끼워 맞춰서 해석을 했었던 것을 그 알레고리적 해석이다, 이렇게 풍유적 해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지금은 그런 해석은 하지는 않아요. 현대, 현대 비유 해석가들은 그런 식의 해석보다는 그 성서 신학적으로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으로 어, 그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그 본문 바로 앞에서 일어났던 일 때문에 오늘 본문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께 와가는, 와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험하려고, 예수님을 시험하려고요. 항상 예수님을 넘어뜨려야 자기네들이 위신이 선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의 이 사고의식은 항상 그렇습니다. 자기의 기득권들이 무너질까봐 그것을 지키려고 하려면 그들을 무너, 예수를 무너뜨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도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제 왔습니다. 내가 무엇을 얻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이 영생이라는 단어는요, 오래 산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이 개념은요, 지금 유대인들은 유대인의 사고의식에서는 지금 이 시대가 있고요, 오는 세상이 있습니다. 이 오는 세상을 영생이라고 얘기를 했었던 거예요. 오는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고요. 그 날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메시아 사상이 그 어느 때보다도 이 시대에 예수님 당시에 엄청나게 그 메시아 사상에 사로잡혀 있어서 언제 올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토론도 많이 하고 고민을 많이 했었던 그런 부분인데요. 그 영생이란 단어가 그들이 오는 세상을 내가 어떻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들과 같은 의미예요. 그 우리가 생각하면 어이, 구원의 문제로 이 문제가 단어와 단어와 단어가 연결될 수도 있겠다 생각하겠습니다만 조금은 좀 차이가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 율법사가 물어보기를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해 율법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아니, 율법이 뭐라고 얘기했냐? 얘기했더니 그 사람이 율법사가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 이렇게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 그 율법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그래? 그걸 네가 알고 있구나. 너 말이 맞아. 그렇게 행해. 그러면 너 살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너 그렇게 행하지 않으면 너 살지 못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우리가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네가 아는 것을 가지고 뭐 네가 그런 것들을 가르치고는 있다고 생각하고 또 백성들의 지도자로 종교 지도자로 있다고 생각하지만 네가 그것을 행하고 있지 않다면 네가 그것을 행하고 있지 않다면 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영생을 얻지 못한다. 그런 의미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는 건요, 수직적인 관계와 수평적인 관계로 넘어갑니다. 수, 수평, 수직적인 관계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고, 수평적인 관계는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네가 반드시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는 그렇게 흘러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건 따로 분리될 수 있는 게 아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아, 이웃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네 이웃이 반드시 너의 몸같이 사랑해야 될 존재로 내가 여겨지고 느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우리 교회들이 그러죠. 우리 교회들이 개교회주의로 계속해서 자기, 자기 교회만 잘 된다고 생각하고 자기들 교회만 이렇게 부흥이 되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착각에 빠지는 일들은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형제가 누구인지, 네 이웃이 누구인지, 네 교회가 무너져도 네 교회가 무너져도 네 사랑으로 모든 것을 나눠주었기 때문에 무너지는 사랑이라면, 무너지는 것이라면, 아니, 그런 거는 괜찮다는 거예요. 중, 뭐를 봐야 되느냐에 중심이 있는 거지, 우리가 뭐를 행해야 되는지에 중심이 있는 거지, 네가 알고 있는 거에 중심이 있지 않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을 그 율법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율법사는 예수님에게 잘 보이려고, 아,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예요? 라고 하는 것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내 이웃이 누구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이 관점은 내가, 내가 중심이에요. 내가 중심으로 어떤 이웃을 설정하겠다고 하는 것을, 설정되어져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유대인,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 이웃이란 내가 중심입니다. 그리고 이 나를 중심으로 원을 만드는데요. 원 하나가 넘어갈 때 그 바로 다음 단계가 뭐냐면 친구하고 친족. 그 다음 또 동그라미 안에 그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동족들, 유대인들 동족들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더 큰 원 속에 이웃이 누가 있느냐? 개종한 사람들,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이웃으로, 유대인들은 이웃으로 내가 책임지고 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사랑을 해야 할 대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유대인들의 당시 생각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중심에 내가 있는 거예요. 중심에. 내 중심으로 해서 옆으로 그 펼쳐지고 있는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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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의 그 커지는 그 관심의 대상과 사랑의 대상이 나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지 너를, 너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유대인들의 사고의식에서요. 유대교 종교 그 모든 것들이 이렇게 움직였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너머에 있는 사람, 이방인에 대한 책임이나 의무 관계없어요. 그들은 죽든지 말든지 나하고는 상관없는 존재예요. 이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늘 이 부분을 심각하게 다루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예를 하나 들어줄게. 비유를 하나 얘기를 해줄게. 그러면서 나온 얘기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 알고 계시는 이야기니까 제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사마리아인이 한 사람이 등장을 했어요. 이 사마리아, 사마리아인은 얼마나 유대인들에게는 진짜 혐오한 인물, 인물인지를, 인물인지는 그 누가, 누가, 아니, 요한복음 사 장에서 수가성 여인 나왔을 때도, 여, 나왔을 때도 너 유대인인데 어떻게 나한테 사마리아인 여인한테 물 달라고 하냐? 라고 하는 쪽으로 예수님한테 얘기하잖아요. 이거 공손하게 얘기한 게 아니에요. 관계가 엄청 안 좋아요. 이 역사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갈라졌을 때, 제가 지금 말을 빨리 하고 있는데 어, 해야 될 얘기들이 좀 많아서 제가 빨리 하고 있으니까 좀 양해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북, 이, 이스라엘이 이렇게 하나가 되었을 때 이게 저 솔로몬이 죽고 난 다음에 갈라지잖아요. 북쪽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망하고요. 남쪽은 오백팔십육 년에 망합니다. 오백, 아니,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망할 때 북이, 북쪽의 이스라엘이 어디한테 망하냐면 앗수르 제국한테 망해요. 앗수르 제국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 어떤 정책을 쓰냐면요. 그 자기네들 백성들을 갖다, 이방인들을 갖다 거기다 심어서 북이스라엘에 심어갖고 결혼 정책을 써요. 결혼 정책. 그러니까 그런 정책을 쓰고 나니까 이 남쪽에서는 아직 멸망을 안 당했을 때 그것을 보고는 야, 얘네들이 이게 이스라엘의 순수한 혈통을 다 잊어버렸네? 혼합민족이 돼버렸네? 그러니까 상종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다가 오백팔십육 년에 자기네들도 망하잖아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망해갖고 다시 포로로 갔다가 포로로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데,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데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No! 너희들은 이미 이스라엘 혈통을 잊어버린 그런 민족이기 때문에 올 필요 없어. 거기서 있어. 근데 아 그럼 예배라도 좀 드리게 해줘. 그러니까 밑에 사람들이 그 유대 사람들 No! 너희들 예배도 참가할 그런 민, 자격을 잃어버린 민족이야 라고 생각하고 그들을 밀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할 수 없이 그들이 그리심산에다가, 그리심산에다가 성전을 짓습니다. 성전을 지, 저, 지니까 밑에 있었던 유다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이 어? 두 개의 성전이 존재해? 이럴 수는 없지. 그래서 거기를 파괴를 시켜버려요. 그러니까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북측 사람들이 화가 엄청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복수를 하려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그 주, 그 주 팔 년에, 여기 주 팔 년이라고 나오는데, 주 팔 년에 유대인들이 큰 명절인, 가장 큰 명절인 유월절을 지키려고 그들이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 바로 전날에 그 북쪽에 있는 사람들이 와갖고 그 주위에다가 뼈다구를, 죽은 사람의 뼈다구를 갖다가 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순수하게 지켜야 될 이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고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는 엄청난 불상사가 생긴 거예요. 그때서부터 이 사람 둘은 앙숙이 돼서 원수지간처럼 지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본문에 나오는 이 사마리아인이 여기서 등장을 하는데 비교가 되는 사람들이 있죠. 누구예요? 제사장, 레위인. 그들은 누구예요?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죽은, 반쯤 죽어서 저렇게 있는 사람을 청중들 앞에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얘기하면서 그 얘기, 그들이 등장했을 때, 아, 어떻게 해서라도 도와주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사장도 그냥 지나가고 레위인도 그냥 지나갑니다. 전부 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누구보다도 거룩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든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 청, 이걸 듣고 있던 청중들이 얼마나, 얼마나 그 실망을 했겠어요? 근데 유대인의 관습 속에서는 제사장 지나가고 그 다음 레위인 지나가면 그 다음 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일반 평신도인 유대인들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기다리기를, 아, 예수님이 이제 그 얘기를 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 등장하는 게 사마리아인이었어요. 아, 듣기도 싫고 보기도 싫고 또 그들과 교제하기도 싫었던 이 사마리아인이 등장하는데 그들에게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들에게, 아니, 그들에게 이 사마리아인이 어떻게 했는지를 얘기를 하잖아요. 그 죽은 사람, 이게 놔두면 죽는 거죠. 그 죽을, 죽을 사람을 불쌍히 여겼다라고 하는 첫 번째 단어를 씁니다. 이 불쌍히 여, 불쌍히 여겼다라고 하는 단어는요, 예수님이 목자 없는 양같이 돌아다니고 있는 무리들을 보시면서 내가 불쌍히 여겼다라고 할 때 썼던 단어예요. 그 예수님이 또 쓴 단어들은 그, 그 나인성 과부가 죽었을, 그 아들이 죽었을 때, 그때 그 불쌍하다는 마음을 그 마음 속에서 그, 그 썼었던 단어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요, 이게 좀 원어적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이 내 심장에 내 장이요, 이렇게 뒤틀릴 정도로 아픔이에요. 그 아픔을 느꼈다는 거예요. 이 아픔을 느꼈다는 거예요. 누가요? 사마리아인이 그렇게 느꼈다. 그래서 그가 포도주와 기름으로 응급처치를 해주고 자기 짐승에다 태워갖고 주막에다 태워 돌봐주고 난 다음에 그가 떠나면서도 두 나리온, 두 데나리온을 주고 내가 온 다음 올 때까지 잘 돌봐줘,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그 얘기가 거기서 끝나고 예수님이 그렇게 묻잖아요. 율법사한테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었느냐. 그러니까 너는 항상 네 중심에서, 네 중심에서 내 이웃을 설정해서 그 사람들까지 도와주어야 한다는 한계, 그 수용 소치가 있지만, 있지만, 한계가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반대의, 반대적인 입장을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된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입장이 아니라 그 사람, 어려운 사람의 입장에서 얘기하고, 어려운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이 봤을 때의 그 이웃이 누구였냐는 거예요. 그게 이제 사마리아인이었잖아요. 그죠? 관점이 다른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 율법사가 사마리아인입니다. 이렇게 대답 안 해요. 절대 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뭐라 그래요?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마리아인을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영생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율법 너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너 그거 행해야 산다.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강도 만난 자에게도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비유 중에 그 율법사에게도 뭐라고요? 너도 이같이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중심은요, 단순하게 내가 누구를 도왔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얘기는 윤리적으로 네가 부족한 부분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윤리적으로 그러니까 너 이렇게 살아, 너 이렇게 살아 이렇게 얘기하려고 하는 그런 측면보다는 한층 더 측면 높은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뭐냐 하면 메시아가 이 땅에 왔기 때문에 펼쳐지게 되는 새로운 세상이 우리 가운데 그 이천 년 전에 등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천 년에 등장한 이 새로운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선포되어지고 있는 이 메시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메시지인데, 복음에 대한 메시지인데, 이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에 반응해서 복음한 성도들은 이제 네 중심적 사고의식에서 벗어나서 타인 중심적 사고의식으로 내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율법사에게 네가 중심이 되어서 만들어 놓은 이 테두리의 틀들, 종교적 틀, 문화적 틀, 정치적인 이 모든 것 틀들을 너희들은 허물어버리고, 그게 니네 중심적인 게 아니라 유대민족 중심적이 아닌 이 세상으로 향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즉 세상적 관점에서 세상이 요구하고 있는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니네들이 이웃이 되어줘야 되는 거지, 네가 중심이 돼서 저 이웃을 도와야 된다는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완전히 뒤집어진 생각을 하고 예수님께서 그 새로운 새 시대의 메시지를 듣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들을 전부 허물어버리라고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 중 이것이 사마리아인이 등장했다고 하는, 그들이 가장 싫어하고 그들이 예배할 때마다 맨날 저주를 했었던 사람들이거든요. 이, 이 사람이 예수님을 등장을 시켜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준 것은, 이 사람처럼 너도 이 사람이 누구의 이웃이 되어졌는지를 네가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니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의식들을 깨 뭉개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윤리적으로 단순하게 뭐 내가 좀 도왔니 안 도왔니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질서가 이 땅에 생기게 되었고 새로운 나라가 이 땅에, 새로운 행동 방식이 이 땅에 생기게 되었으니까 그건 하나님 나라적 사고의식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사고의식이나 자기들의 질서, 구질서, 율법적, 율법을, 율법에서 묶여서 있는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자유할 것을, 그걸 깨트려서 자유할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예수님의 의도된 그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다면 이 얘기를 듣고 있었던 사람들도 충격이지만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지? 라고 하는 것을 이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지? 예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은 나를 위한, 나만을 위한 복음이 아니라 내가 아닌 너를 중심으로 펼쳐지고 있는 삶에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라고 하는, 사랑을 해야 되는 대상이잖아요. 그죠? 사랑을 해야 되는 거지. 이웃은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되는 것이지. 근데 지금 오늘날 우리가 내 중심적 사고의식으로 살지 않고 내 주머니 챙기기 바쁘고, 어? 내 가족 챙기기 바쁘고 이 모든 것이 내 테두리 안에서 내 계획 안에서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걸 보고 하신 말씀이 그런, 그런 네 생각적 사고의식은 깨트리고 깨트리고 하나님 중심, 하나님 나라적 사고의식으로 저번, 자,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공동체적 사고의식으로 너희들이 이 삶을 살아야지 너, 너는 너고 나는 내가 아니라 너 때문에 내가 행복하고 너 때문에 내가 행복하고 나 때문에 너가 행복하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이 사고의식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적 사고의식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한 말씀 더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제가 지금 가게에서 일을 한 지가 십이 년이 넘어요. 한 가게에서만 일을 한 지. 어렵고 힘든 사람입니다. 어렵고 너무 힘들어서 페니 하나 갖고도 우리는 싸울 때가 있어요. 일 불 엄청 큰 돈이에요. 구십구 센트를 사, 그 물건 하나를 사는 것 때문에 엄청 큰 돈이에요. 그 주위에 제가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렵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제가 맨 처음에 갔을 때 이 사람들에서 나오는 단어, 단어 하나가 엄청 터프합니다. 그 F자 막 써가면서 막 자기 혼자 뭐라 그러고, 저는 상처를 엄청 많이 받았어요. 마음속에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그래도 기도하면서 이런 것들을 풀었어요. 그런데 이게 풀리는 게 아니라 쌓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손님들이 이렇게 오면, 아, 이 사람은 나이스한 사람, 이 사람은 안 좋은 사람, 아, 그, 나에게 안 좋은 사람. 그러니까 그냥 팔고 얼른 얼른 보내야지. 이런 생각으로 그 모든 일들을 처리를 하나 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제가 그 차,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저에게 하나님께서 제, 가, 제 가슴을 치신 거죠. 심정을 치신 거죠. 네가 뭔데 네가 사람들을 그렇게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그 이해하는 가운데 들어가서 네가 이해를 해주고 더 보듬어줘야지, 네가 뭔데 그 사람들을 어? 돈만 주고 가면 되는 대상으로만 생각하고 있어? 이렇게 저에게 가, 하나님께서 치셔, 그 내 감정을 건드셔서 제가 운전하고 오면서 엄청 울었던 기억이 나요. 이, 그 다음부터는 제가 생각을 바꿨어요. 하나님, 제가 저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저를 통해서 저 사람들이 행복할 수만 있다면, 저 사람들이 내 한마디에 힘을 얻어서 좀 살 수 있는 용기만 가질 수 있다면, 제가 하나님 항상 죽어지는 자세로 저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기도가 바뀌면서 제 삶이 그들 가운데, 그들이 사, 오는 손님들 가운데 그냥 돈 주고 사는 관계가 아니라 돈 주고 주, 뭐 팔고 하는 관계가 함께 더불어 살아야 될 내 이웃이지, 함께 울어줘야 될 내 이웃이지, 함께 내가 돌보고 그들, 그도 나를 브라더 친구라고 얘기할 때 나 같은 놈을 그런 사람으로 친구 한다는데 감사하면서 내가 그들에게 무엇을 해야 될까를 생각해야 되는 사람들이지 라고 하는 생각으로 내 살, 삶의 전환이 바뀌게 됐습니다. 그랬더니요, 어떤 사람들이 오시면서 저한테 그래요. 성, 그, 그 손님이 와서 내가 암에 걸렸는데 내가 얼마 살지를 못할 것 같아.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줘. 얼마나 감사, 감사한지요. 그, 당연하죠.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어요. 이런 사람들이 점점 많이 몇, 저한테, 저한테 오길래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내 자신이 부인되어지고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그렇게 질 수가 없죠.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나 그런 마음을 갖고 쓰니까, 그런 마음을 갖고 손님을 대하니까 손님들이 저를 어떻게 알고 저한테 기도해달라고 그러고 와서 제일 기쁜, 기쁜 소식은, 기쁜, 기쁘게 듣는 얘기 중에 하나는 딱 이거예요. You are my neighbor. 너 내 이웃이야. 라고 하는 소리를 제가 들었을 때, 그 여인이 저한테 그, 그 얘기를 해줬을 때 제가 엄청 가슴에 그 감동을 얻었어요. 그, 아, 그 여인이 한 번은 왔었는데, 한 번 왔었는데, 이 물건을 사는데요. 현금이 없으니까 동전을 이만큼 모아온 통, 그 동전을 모아온 통을 앞에서 이렇게 빼갖고 하나씩 하나씩 주더, 이렇게 쉬는 거예요. 제가 알죠. 저 사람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다 저번에는 안 그랬었는데. 그 동전을 막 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미안해 하더라고. Don't worry about it. 괜찮다고. 하나씩 하나씩 쳐서 다 주라고. 그 다 채워서 줬어요. 근데 이분이 그걸 카운트를 하면서 막 우시더라고요. 막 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죠. 이 얼마나 힘들게 살고 있는지, 남편이 얼마나 힘들게 살고 있는지, 가정이 얼마나 비통하게 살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보다도 키도 크지만 제가 hug를 해줬어요. 괜찮다고, 괜찮다고, 울지 말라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가 가고 났어요. 그 다음서부터 그 사람이 오면서 저한테 You are my neighbor. 너 나의 이웃이야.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했어요. 내가 목회를 내가 여기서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이렇게 여기 섰다고 목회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있는 자리가 목회가 돼야지. 내 이웃이 내 옆에 있는데 왜 내가 왜 사랑할 자를 내가 사랑해야 될 자리, 사랑해야 될 사람들을 내가 멀리하고 내가 뭔 목회를 하겠다고 이렇게 있는 건가? 뭘 찾겠다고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가? 네 생각하는 본질이 이게 어디 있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고 얘기하셨는데 이 의견을, 이거를 잊어버리고 네가 뭘 하고 있는 거야? 라고 하는 생각들이 저를 쳤을 때 저는, 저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뭐 부족하지만 무릎 꿇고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너는 내 이웃이야. 감사하죠. 나도 당신의 이웃이 되고 싶습니다. 당신이 어려울 때 내가 당신의 이웃이 되고 싶어요. 물질 모자르다고, 돈 조금 모자르다고 오는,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하지 마세요. 오시면 제가 기분 안 나쁘고 자존심 안 상하게 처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제 마음은 항상 그래서 주머니에 항상 이십 불을 갖고 다녀요. 왜? 이십 불도 거기서 큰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없는 사람이 있으면 가시라고. 다음에 주시든지 안 주셔도 괜찮다. 그, 그 제가 페이를 하고 이렇게 저는 죄송하게 제 얘기를 드렸습니다만은 제가 있는 자리에서 내 이웃을 내 같이 내가 사랑해야 된다 라고 하는 말을 항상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제가 제 자랑은 아닙니다만은 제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하지 않, 제가 부끄러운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데 내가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는구나. 어느 인격도, 어느 인격도 홈레스로 온다 할지라도, 홈레스로 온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이 우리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저에게 홈레스가 오면 네 친구 왔다고 얘기할 때가 제일, 제일 기뻐요. 그리고 내가 내 이웃이라고 얘기할 때가 더 기쁩니다. 이, 이 삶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렇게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죽어지면 얼마든지 풍성하게 다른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항상 마음속에 기도하시면서 이 사마리아인이 이렇게 했을 때 예수님께서 너도 이렇게 해야 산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시고 네가 이웃을 정하지 말고 네 사고의식을 다 깨버려. 그리고 하나님 나라 사고의식은 네가 아니라 타인을 중심으로 네 삶 살아야 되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우리가 함께 이웃을 향해서, 그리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어떻게 내가 목회를 할 것인가.
아멘.
목사만 목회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목회를 하셔야 되잖아요.
아멘.
이러한 삶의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별것 없는, 별것 아닌 존재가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심령 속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가 주시고자 하는 말씀을 가슴에 잘 담아서 삶 속에서 그러한 것들이 나타나고, 그래서 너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고 우리 모두가 행복한 그러한 삶의 자리들이 풍성하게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